성령의 인치심과 보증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함께 합력해서 일하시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성부 하나님은 창세전에 우리를 선택하시고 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자녀를 삼아주시고 우리를 빚어가시는 거죠. 그리고 성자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죄에서 자유케 하시는, 해방케 하시는 역사를 이루셨다. 성취하신 은혜죠. 그다음에 오늘은 이제 성령께서 우리의 구원을 보장하시는 은혜. 이게 이제 다 복입니다. 성부 하나님의 복, 성자 예수님의 복, 성령 하나님의 이런 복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성령님은 인을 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13절에 보십시오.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나니. 여기서 이제 계속 반복되는 단어는 그 안에서예요. 그렇죠? 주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모든 복, 그렇죠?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은 다 예수님 안에서 오는 것입니다. 예수님 밖에서 받는 복은 복처럼 보이지만 그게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진짜 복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 하나님의 모든 신령한 복이 우리 가운데 온다. 자, 그래서 그 안에가 계속 강조되는 거죠. 자, 그런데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여기 보면 뭐냐면 듣고 믿는 과정 가운데 성령께서 역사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게 말씀을 들음에서 나잖아요. 이 듣는 가운데 믿음이 생기고 그 믿음이 강해지고 또 믿음이 단단해지고 믿음이 커지는 그런 역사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진리의 말씀, 곧 구원의 말씀을 듣고 믿는 이것이 우리 것이 되게 하는 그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그 십자가에 죽으셔서 우리를 죄하신 그것이 이미 이루어졌지만 그것이 오늘 우리가 말씀을 듣는 가운데 성령께서 역사해 주셔서 그것을 믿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확신하게 하고 그래서 내 것이 되어서 누리도록 만드시는 게 성령님의 역사다라고 하는 거예요. 약속의 성령으로 인을 쳤다라고 하는 것은, 여기 인을 친다라고 하는 게 뭐냐면 이 고대 사회에서는 이 쇳덩어리, 이 인두 같은 거에 불을 확 달궈가지고 이 죄수들이나 또 노예들이나 짐승에다가 이거 다 지져가지고 이것을 내 것이다 라고 하는 표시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표를 찍어서 주인의 소유가 되게 하는 거. 그러니까 뭐 옛날에는 중요 문서들 가운데 이렇게 왕의 이렇게 어인을 찍어가지고 도장을 딱 찍어서 이거는 확실한 사실이다라고 하는 것을 밝히는 것처럼 인을 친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와 같은 거예요. 소유권에 대한 표시다라고 하는 것인가. 성령의 인을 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누구냐? 나는 이제 하나님의 소유다. 하나님의 소유다라고 하는 말에는 하나님의 보배다라고 하는 것이 포함되어 있다 이런 것이죠. 주님께서 우리를 이제는 그 인을 쳐서 성령으로 약속하신 성령으로 인을 쳐서 나는 하나님의 것이다. 나는 하나님의 소유다. 하나님께서 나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하기 위해서 인을 치셨다. 하나님의 것으로 삼으셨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원의 복음을 듣는 이 과정에서 성령이 인을 쳐서 확실하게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가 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이 아니고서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주라고 믿고 있으면 이미 그 사람 속에는 성령이 인을 친 거예요. 아멘입니까? 내가 잘 느끼던 느끼지 못하던 이미 성령이 우리 가운데 계시는 것이고 성령이 우리에게 인을 쳐서 우리가 하나님의 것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로 여러분 우리가 서갈 수 있도록 그렇게 선포해 주신 거라는 거예요. 내가 누구냐? 나는 하나님의 소유예요. 나는 하나님의 보배롭고 존귀한 자. 이걸 성령께서 어떻게 인을 쳐서 확실하게 여러분 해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성령님은 보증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4절을 보십시오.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 보면 이 보증이라는 말씀이 이게 원어에는 아라본이라고 하는 말인데 공탁금, 예치금, 담보, 그러니까 미리 보증금을 내어서 내 것인 것을 확보하는, 어떤 물건을 확보하든지 그것을 내 것으로 소유하기 위해서 먼저 공탁금을 걸기도 하고 이 담보금을 예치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미래에 주어질 기업, 결국은 영원한 천국이죠. 이 천국을 성령을 통해서 보증하셨다는 거예요. 확실히 우리 것이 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1장 21절 22절의 말씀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시는 하나님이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그러니까 성령은 인을 치시고 그것을 보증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소유가 되어지고 끝까지 그것이 완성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책임을 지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두 어떤 사역을 보면 인치시고 보증을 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자녀로 우리가 하나님의 것으로 인을 치셨다고 한다면 그렇게 값진 대가를 지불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구원하셨는데 그것이 중도에서 어떻게 보면 잃어버리거나 그 중도에서 그것을 빼앗기게 하는 그런 일을 하시겠느냐. 그렇게 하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끝까지 책임을 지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 구원이 어설프게 이루어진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주 치밀한 계획 가운데 하나님의 이 놀라운 섭리 가운데서 이루어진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무슨 일을 하시느냐? 로마서 8장 16절에 보면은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나니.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어떻게 아느냐? 내 영과 함께 성령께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그래서 아버지라고 부르며 나아갈 수 있는 이런 일들을 성령께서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아버지 이미 부르는 게 성령이 이미 우리 안에서 임을 치셨고 그것이 영원히 여러분 지켜진다. 하나님께서 책임을 지고 보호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확신하고 또 그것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원래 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으로부터 잃어버린 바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원은 그 잃어버린 것을 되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를 찾아서 하나님의 소유가 되게 하시고 이 소유는 보배롭고 존귀한 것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찾기 위해서, 우리를 찾기 위해서 그냥 찾은 것이 아니라 어마어마한 대가를 지불하시고 오랜 세월 동안 계획하시고 그 일을 추진하셔서 결국 우리를 찾으셔서 당신의 소유로 삼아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 가는 그날까지 보증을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구원을 받지 못한 게 아니냐, 구원이 취소가 되는 게 아니냐, 이런 걱정은 할 필요가 없다. 그런 염려와 두려움에서 우리가 여러분 벗어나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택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끝까지 지키시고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구원은 우리 편에서 아슬아슬하게 뭔가 잡으려고 하는 그런 허술한 게 아니다. 성부 하나님이 창세전에 계획하고 성자 예수님이 죽기까지 복종해서 성취하시고 성령이 인을 쳐서 보증을 해 나가시는 너무나 세밀한 작업을 통해서 확실하게 만들어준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구원의 확인을 하면서 날마다 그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이 얼마나 참 이런 그 우리의 구원과 깊은 관계가 있는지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는 거죠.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모든 것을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이고 우리가 믿도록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결국은 여러분 이 구원이 완성되도록 우리를 도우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성령님과의 결국은 동행이다. 이것은 예수님과의 동행이고 하나님과의 동행이고, 그리고 지금은 성령의 시대니까 이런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님과의 결국은 동행이다. 성령님이 없으면 신앙생활 자체가 이루어지지 않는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때로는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을 주시기도 하시고, 때로는 감동을 주시기도 하시고, 때로는 위로해 주시고, 때로는 낙심이 되어질 때 소망을 주시기도 하시고, 때로는 죽음의 위협이 올 때에도 주님의 이 부활의 소망으로 이겨나갈 수 있도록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성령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갈 때 우리를 도우시고 책임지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부인하고 싶어도 부인할 수 없고 안 믿을래 안 믿을 수 없도록 우리의 믿음을 더욱 계속해서 견고하고 굳건하고 커지게 만들어가 주시는 줄 믿습니다. 미래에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우리는요 여전히 문제가 많고 불안한 상태에서 이 땅을 살아갑니다. 마치 광야에서의 삶이 불안정하고 예측 불가능한 것처럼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사는 것이 이 땅에서 만만치가 않아요. 믿음을 갖고 삶에도 불구하고 수시로 어려운 일이 찾아오고 인생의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고 별일이 다 일어납니다. 특별히 이유 없이 내가 잘 이해도 안 되는 고난이, 시련이 갑자기 찾아올 때는 정말 여러분 어렵죠. 쉽지도 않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참 믿지도 않는데도 저렇게 편안하게 잘 사는 것처럼 보이고 큰 소리 떵떵 치며 살아가는 것 같은데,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왜 이렇게 고난도 많고 시련도 많고 잘 안 되는 것 같고 어려운 것 같고, 그게 어떻게 보면 믿음의 이런 시련에 여러분 때가 있다는 거예요. 자, 이런 걸 견디는 게 참 쉬워요. 당장 예수 믿고 나오면 막 문제가 다 해결되고 막 복이 쏟아지고, 예? 그러면 뭐 안 믿을 사람이 여러분 어디에 있겠어요. 그런데 참 이 세상에서의 그 삶이 믿어도 잘 안 되고 잘 안 바뀌는 것 같고 오히려 안 믿는 사람이 형통한 것 같고 잘 되는 것처럼 보일 때, 요때 이 고비를 잘 여러분 넘겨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게 그게 우리의 인생 목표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았는데 결국은 지옥에 가서 영원한 고통을 받는다. 그게 무슨 여러분 이 땅에서 복이 되겠습니까? 우리 성경에도 보면은 이 한 부자가 잘 먹고 잘 살다가 죽을 때도 너무 잘 죽어서 장례식도 삐까번쩍하게 잘하고, 그런데 지옥에 떨어져서 그 손가락 끝에 물 한 방이라도 자기 입에 떨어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자기 가족들이 지옥에 오지 않기를 그거를 구하는 모습을 보면 그가 이 세상에서 누렸던 복이라고 하는 게 그게 진짜 복이 되겠냐라고 하는 거예요. 아마 이 세상에 자기가 누렸던 모든 화려한 복은 죽고 채 1분도 지나지 않아서 그게 모두가 다 저주로 바뀌는 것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음에도 고난과 시련을 받고 정말 최악의 경우에는 그 거지꼴이 되었지만, 그러나 예수를 믿은 그것으로 인해서 천국에 가서 아브라함의 품에 안기게 된다면 이 세상에서 고난을 겪은 것이 그게 고난이 아니라 이거예요. 그것은 진짜 하나님 앞에서의 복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좁은 시견을 그 시각을 가지고 보면은 당장 뭐 하나님을 믿고 하는 이것이 막 티도 안 나고 뭐 크게 세상 가운데서 뭔가 벌어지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주신 영원한 기업을 향하여서 우리가 그것을 인을 치고 보증을 해서 궁극적으로는 여러분 복이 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믿죠. 여러분, 우리는 물론 하나님 이 땅에 살아가면서 정말 예수님을 믿어서 그 은혜가 우리의 현실의 삶에서 넘쳐나도록 하기를 소원하는 여러분 마음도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이 환경의 모든 것을 바꿔주지 않아도 우리 마음 가운데 성령이 임하셔서 여러분 천국을 바라보고 그 영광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간다는 것 자체가, 또 현실의 삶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자체가 성령님의 역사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저 북한 땅에서 지하 교회에서 평생 찬송 한번 제대로 부르지 못하고 숨죽이며 믿음을 지킨 그런 사람들이 불행한 사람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쩌면 여러분 자유로운 가운데 신앙생활 하지는 못하지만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누리게 하시는 그 영광과 복은요, 이루 말할 수 없을 줄 여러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도 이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계속해서 우리를 도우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의 최후의 승리의 역이, 최후의 종착역이 승리의 역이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는 계속해서 저와 여러분을 도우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그때까지 지금은 기다리는 시간이에요. 어쩌면 인내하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 땅에서의 지금의 삶은 믿음의 시련이 여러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잘 버티고 견뎌 나아가는 게 너무나 필요해요. 다 이해할 수도 없고 다 알 수도 없지만은 흔들리지 않고 믿음 안에 굳건히 서서 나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가 도움을 받아야 되는 거죠. 그게 바로 성령이 도우시는 것이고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모든 고난과 시련을 헤치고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역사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우리 2절에서 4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니라. 여러분, 이런 그 환난이 인내를, 인내가 연단을, 이것이 소망을 이룬다라고 하는 걸 보면 이런 때로는 고난과 시련의 과정이 우리를 성숙하게 만들고 또 우리를 단단하게 만들고 굳건하게 만들고 또 그런 과정 가운데서 성령이 우리에게 힘을 주어서 감당케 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저 세상에서 팔자 좋게 그냥 이렇게 누리고 살아가는 게 다 여러분 좋은 게 아니고 때로는 고난과 시련이 있지만 하나님 그 속에서 우리를 빚어가시고 우리를 더 놀랍게 세워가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단단한 이런 믿음 가운데 서서 흔들리지 않도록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연단을 받아야 세상의 헛된 소망이 다 이렇게 떨어지고 마치 이게 용광로 속에 들어가면은 불순물이 싹 제거가 되는 것처럼 우리도 성령의 이 불덩이 속에 들어가게 되어지면 우리 속에 있는 이런 불순물들이 싹 제거가 되어지고 순수하게 이렇게 새롭게 되어져가는, 그러니까 성령께서 정말 다양하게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이 구원의 은혜가 우리에게 아주 철저하게 적용이 되어져서 이 은혜를 절대로 빼앗기지 않도록 지금도 역사하시고 도우시는 줄 여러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길에서 승리하도록, 믿음의 길에서 성공하도록 끝까지 도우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늘 성령님의 도움을 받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의 보혈로 모든 여러분 저주가 떠나가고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이 우리에게 그대로 임하도록. 그래서 우리가 지금 뭐 하는 시간이냐? 우리의 마음의 이 그릇을 넓히는 시간이에요. 이거를 넓히면 넓힐수록 어떻게 해요? 그것을 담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작은 믿음이 아니라 큰 믿음으로 또 우리가 넓은 그릇을 마련하는, 그래서 자꾸 우리 생각과 마음이 넓어지게 만들고 하나님의 이 모든 신령한 복을 여러분 담아내는 그릇으로 확장시켜져 가면서, 그러면서 계속해서 여러분 부어주게. 예전에는 눈에 보이는 거, 손에 잡히는 거, 이게 다 복인 줄 알았는데 이런 것들은 살다가 보니까 다 빼앗기고 잃어버리고 없어지고 사라지는데, 우리의 영혼 속에 이 복을 담아가지고 우리로 영혼에서 하늘의 부요함을 누리면서 이 땅의 모든 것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만드시는 성령의 역사가 오늘도 우리 가운데 세밀하게 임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을 찬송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반복되는 게 여러분 무엇입니까? 마지막 우리 절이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주신 이 신령한 복이 너무 크고 너무 놀라운 것이라 내가 이런 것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나? 나는 그런 자격도 없는데 하나님이 그런 은혜를 마음껏 베풀어 주신다는 것 때문에 우리 속에서부터 막 탄성이 젖어나고 세상을 이겨나갈 힘이 생기게 되어지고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믿음을 주셔서 굳건하게 하시고 여러분 힘을 주셔서 헤쳐나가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이 얼마나 이 구원을 위해서 역사하셨는지, 그리고 지금도 얼마나 이 은혜를 우리가 누리고 살도록 이것들을 충분히 받아 누리며 살아가도록 여러분 우리를 도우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이 새벽에도 도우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의 모든 삶에도 도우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살아가는 그날은 헛되지 않습니다. 이 하루가 쌓이고 또 하루하루가 쌓여서 여러분 하나님의 그 나라의 영광을 누리는 그 믿음의 삶을 쌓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평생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삼위일체의 하나님, 이것을 바라보니까 막 바울이 찬양하지 않을 수 없고 막 노래하지 않을 수가 없고, 뭐 감옥에 있는 게 지금 감옥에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천국에 있는지 감옥에 있는지 모를 정도로다가 아무도 그 바울을 가둘 수가 없고, 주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가, 아버지의 그런 선택의 은혜가 성령이 이렇게 인을 치고 보증을 하시는, 그래서 그 속에서부터 찬양하는, 어떤 환경 어떤 여건 속에서도 굴하지 아니하고 때로는 풍부에 처하든지 때로는 빈곤에 처하든지 일체의 막 비결을 배워가지고 이거 엄청난 영적인 이런 실력이 있어서 어디를 갖다 놔도 무슨 일을 해도 그를 꺾을 사람이 없고 그를 누를 사람이 없고 여러분 그가 살아가는 삶을 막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이게 뭐냐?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이 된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그렇게 만들어가 주시는 줄 여러분 믿습니다. 예, 옆에 분하고 한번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 호락호락한 사람 아닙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예, 그렇죠. 예, 다시 한번 인사할까요? 저를 물러보지 마세요. 이렇게. <laughs> 예, 그렇죠. 때로는 약하고 넘어질 수 있지만요, 성령이 그걸 통해 더 강하게 붙드시고 더 굳건하게 세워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주님을 부르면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승리의 은혜를 누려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원의 감격이, 그 은혜가 우리 속에서부터 솟구치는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두 손 들고 쭉 간절히 부르면서.